안녕하세요. 이모저모입니다. 가수 진해성 측이 학폭 학교폭력 의혹을 부인했다. 이십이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진해성과 같은 진해 동진중학교를 졸업했다는 누리꾼의 학폭 폭로글이 주목받았다. 누리꾼은 진해성이 친한 패거리들과 함께 금품을 갈취하고 구타와 성희롱을 일삼았다고 주장했다. 진해성의 소속사 케이디에이치 엔터테인먼트는 이날 본인과 동창 및 지인들에게 확인해본 결과 해당 글은 사실이 아님을 확인했다며 현재 게시글 작성자의 신원을 파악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이번 허위 글로 인해 진해성과 가족분들께 큰 상처가 될 수 있으니 부디 무분별한 허위, 추측성 글과 보도 등을 삼가주길 부탁드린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들은 향후 악의적인 목적으로 허위 사실을 게재, 유포한 이들에게는 소속사 차원에서 강경 대응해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분명히 했다. 그러면서 진해성에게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소속사는 사실이 아닌 일로 소속 아티스트가 부당하게 피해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다고 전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